안녕하세요, 딤딤이들 띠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요, 여러분들은 아이스크림 좋아하시죠? 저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고 환장을 해요, 진짜. <laughs> 빵 좋아하는 사람은 빵순이라 하면 아이스크림은 아순인가? 아크 아이스 순이? 아이스크스 아크순이? 아, 뭐지? 어느 날 두 눈을 보고도 믿기 힘든, 실제로 보고 있어도 믿기 힘든 이상한 아이스크림을 보았습니다. 살면서 이런 아이스크림도 볼 수 있구나 라고 충격 먹은 아이스크림이야. <laughs> 제가 갖고 와볼게요. 자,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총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, 짠! 찰떡 아이스 떡볶이 맛. 떡볶이 맛 아이스크림이다. 이게 찰떡 아이스에서 낸 거예요. 여러분 이거 합성 아니고 보이죠? 매운 치즈 떡볶이. 나 완전 떡볶이 좋아하잖아. 나 떡볶이 킬러잖아. 이게 이제 아이스크림도 맛볼 수 있다는 뜻이야? 미친 거 아니야? 그리고 또 놀라지 마세요. 와, 나 이거 진짜 짜잔! 멘붕어 싸만코입니다. 우리가 그 알고 있는 붕어 싸만코 그 아이스크림이 멘붕어 싸만코를 냈어요. 이게 뭐냐면 불닭 소스를 먹은 매운 아이스크림이래요. 미친 거 아니야 진짜? 불닭 아이스크림이 탄생됐어. 근데 여러분 진짜 이게 사연이 정말 깊은 게 뭔지 아세요? 그냥 보여드릴게요 바로. <laughs> 이게 다 멘붕어 싸만코예요. 진짜 저기 여기 깊숙이 저 아래 인터넷에서 이걸 보고 와, 이거 진짜 한번 살면서 한 번쯤은 한번 먹어보고 싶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 동네를 그냥 여기저기 아이스크림 할인점 뭐 마트 다 다녀봤어요. 근데 없는 거예요. 얘는 있었는데 얘도 그냥 겨우 찾았어. 그래서 이거를 인터넷으로 시켜야겠다 해서 인터넷으로 다 시켰는데 주문 취소되고 또 시켰는데 주문 취소가 자꾸 되는 거야. 그래서 뭐야 하고 쿠팡에서 30개로 대량으로 팔고 있는 거예요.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질렀습니다. 그래서 제 냉동실에 멘붕어 싸만코가 <laughs> 아주 그냥 화려하게 빨갛게 다 가득 차여 있어요. 그래서 큰일 났어요. 제발 맛있어야 할 텐데. 모르겠어. 불닭 아이스크림 감이 안 온다. 그래서 오늘은 눈으로 보고 <laughs> 믿을 수 없었던 정말 정체불명의 그 아이스크림들, 이 불닭 아이스크림과 이 떡볶이, 치즈 떡볶이 아이스크림을 한번 먹어보고, 뭔가 아이스크림이라 하기 그 입에 안 달라붙는다. 치즈 떡볶이 아이스크림? 불닭 아이스크림? 안 달라붙는데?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맛을 보고 어떤 생각으로 <laughs> 내셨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저는 불닭보다 먼저 이걸 먼저 먹어요. 왜냐면 이거는 치즈 떡볶이 맛이기 때문에. 내가 떡볶이를 더 좋아하잖아. 찰떡 아이스가 또 겉면이 원래 떡이잖아요. 그리고 안에 아이스크림 들어가 있는 거고. 그래서 떡이니까 치즈 떡볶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좀 진짜 세상이 변해가는 걸까? 진짜 신기하다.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. 와!
헐. 우리가 보통 아는 찰떡 아이스는 겉이 초록색이잖아요. 맞죠? 그랬던 것 같은데? 근데 이게 주황색이니까 와, 지금 뭔가 떡볶이 느낌 난다. 냄새는 어? 기분 탓인가? 매운 냄새가 약간 나요. 아, 모르겠는데? 먹어봐야 할 것 같은데? 찰떡 아이스 위에 뿌려져 있는 것처럼 하얀색 이거 뭐라 그래? 그 하얀 가루 뿌려져 있어. 먹어볼게요. 어, 떨려! 어떡해! 이게 좀 나와버렸지만 먹어보겠습니다. 자. 음? 어? 미치. 와! 매워. 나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할 말이 없어. 떡볶이 맛이 나요, 여러분. 제 구독자분들 중에 분명 이거 드셔보신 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유튜브에 그 구독자라고 이런 거 보면 놓칠 수 없거든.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, 어떤 맛인지. 먹자마자 진짜 할 말 없지 않아요? 아니, 매콤해. 아이스크림이 매콤하다니까? 먹자마자 매워. 웃긴 게 떡볶이 맛이 나. 미친 거 아니야? 다시 먹어볼게요. 어머, 미쳤다, 너 진짜. 매워. 잠깐만. 그러면 이 크림만 먹어볼게요. 뭐? 아! 이 크림은 치즈 맛이 좀 나. 아! 야! 여러분 보여요? 여기에 고추씨 같은 거 있는 거 보여요? 아이스크림 이게 웬 말이야? 이건가 봐, 매운 게. 매워! 이거야! 왜 고춧가루 맛이 나나 했는데 고춧가루가 있었구나. 와, 진짜 신기하다. 미쳤다. 그러니까 맛은 매운 치즈 떡볶이 맛 정말 맞아요. 이거 진짜 맞아. 근데 맛은 많은데 차갑고 아이스크림에 이런 맛이 나니까 너무 뭐랄까 속이 좀 너무 그러니까 겉과 안이 모든 게 지금 다 당황스러워 지금 내가. 와, 진짜 치즈 맛 나네. 미쳤다. 떡 부분에 치즈 맛이 나요. 그리고 아이스크림에는 맵고 떡볶이 맛이 나는 것 같아. 와, 근데 맵다. 이게 당황스러운데 이거는 얼마나 더 당황스러울까? 나 갑자기 무섭다. 나 진짜 아이스크림 한 번도 무서워한 적 없거든? 누가 뭐라 해도 매운 치즈 떡볶이 맛 맞고요. 근데 막 그렇게 고급진 떡볶이 맛은 당연히 아니고 편의점 떡볶이 맛? 그 고춧가루 그 매운맛이 확 왔습니다. 근데 치즈 맛도 나고요. 너무나 당황스러워! 재구매는 저는 안 해요. 다음은 이 영상의 주인공 불닭 아이스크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우리가 자주 사먹는 붕어싸방코에서 낸 아이스크림이에요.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한정판이더라고요. 만우절날에 출시를 하는 거래요. 불닭의 끝은 진짜 어딜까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부셔졌다. 이게 부셔졌어. 일단 형태는 그래도 알아볼 수 있어요. 색이 빨개. 이 냄새는 이거랑 다르게 좀 단데? 어? 냄새는 괜찮은데? 먹어볼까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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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려. 왜 긴장되냐? 맛이 왜 괜찮은 것 같지? 미쳤나 내가? 잠깐만. 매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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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. 근데 또 안 매워. 뭐지 이게? 이쪽 면이 다 불닭 소스로 들어가 있나 봐요. 아, 팥이랑 같이 있구나. 그리고 여기는 아이스크림. 매운데 아 매워! 하는 순간 좀 달아진다? 신기하네. 맨 처음에는 약간 스파게티 맛이 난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. <laughs> 좀 웃긴데? 불닭이랑 통팥이랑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리고 그 밑에가 아이스크림이 있고, 그래서 우리가 불닭에다 크림 넣고 뭐 불닭 까르보도 해먹고 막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느낌인가? 내가 지금 맨 처음에 느꼈던 게? 첫 맛은 맵거든요? 근데 또 통팥 때문에 달아지고 또 이 아이스크림 때문에 또 달아져. 이쪽이 되게 많아요. 모여있는 곳을 먹으니까 맵다! 속까지 좀 맵다고 느껴지는 건 이게 좀 더 심한데 불닭 싸먹고도 매워요. 혀는 약간 매운데 또 달콤하다? <laughs> 아, 이상해! 근데 의외로 이 찰떡 아이스는 제 느낌이 진짜 이상했거든요? 근데 이거는 뭔가 통팥이랑 같이 어울려져서 그런지 막 그렇게 와 이상하다 이렇게 느낌은 안 받았어. 난 이거 정말 충격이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이게 막 와! 이 정도는 아니다. 아, 여기가 불닭 소스가 5%고 통팥 시럽이 22%래요. 먹다 보니까 통팥의 그 달콤함 때문에 하다가 또 소프트 아이스크림의 그 차갑고 달콤한 맛에 이래가지고 괴상했는데 갑자기 잘 어울리네? 이렇게 됩니다. 예. <laughs> 하지만 재구매는 둘 다 없어요. 근데 어쩌죠? 재구매가 없어도 저는 불닭 싸먹고 엄청 쌓여있는데 저기. 저거 다 언제 먹지? 근데 제가 여기서 좀 아쉬운 것 같아가지고 저는 진짜 이렇게 통팥으로 감싸진 불닭 말고 그냥 불닭이 함유가 된 아이스크림을 저 먹어보고 싶거든요. 리얼 불닭 아이스크림? 불닭스크림. 그래서 한번 요 아이로 이 불닭 소스를 뿌려서 제가 직접 리얼 불닭스크림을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오! 약간 내 딸기잼 같아. 짜잔! 근데 그냥 쏟아 부으면 생각보다 예쁘게 되지 않았어요? 근데 냄새가 확실히 그냥 아예 때려 부으니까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섞어도 냄새가 불닭 냄새가 확 납니다. 아우, 무섭다. 잘 먹겠습니다. 아우, <laughs> 잠깐 무서워.
매워. 콩팥을 낀 이유가 있었구나.